닥터자르트 마스크팩이랑 그 모델링 마스크팩 리뷰를 한번 했었잖아요. 아, 내가 돈만 많으면 이거 맨날 맨날 쓰고 싶다란 말을 했었는데 너무 좋은데 예전부터 느꼈던 건데 좋은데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인텐시브 soothing repair 세럼입니다. 지금은 제일 먼저 써보고 싶었던 앰플이랑 이제 크림을 발라보겠습니다. 음, 향이 나네요. 되게 식물향 나고 좀 수분감이 있는 제형이고, 그리고 피부 본연의 어, 힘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르면서 전 지금 트러블이 없으니까 트러블보다는 정말 피부 본연의 힘을 강화시켜 주는지 그거에 중점을 맞춰서 어, 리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엄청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줄 알았는데 약간의, 약간의 끈적임은 느껴져요. 어, 제가 임신성 여드름이 생긴 뒤로는 크림을 바르지 않았는데, 그리고 원래도 좀 크림을 잘 안 바르고 앰플을 레이어드식으로 바르는 거를 선호를 하는데 이번에는 soothing 크림이 있으니까 크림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어, 진짜 크림을 엄청 오랜만에 바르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앰플이랑 크림을 바르고 있잖아요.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아, 내 생각보다 빨리 쓸 수도 있겠다. <laughs> 꼭 그래. 비싼 거는 어, 양이 조금 없다거나 뭔가 이 제품들이 쭉쭉 짜지는 거 보니까 용량을 확인해 보니까 아, 내 생각보다 <laughs> 금방 쓸 수도 있겠다. 화장품이 남아도는 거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챌린지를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압축되어서 응고된 아이가 있어요. 여기에 원하는 화장수를 뿌려주면은 앰플 세 개를 넣어주고, 뭐 앰플 세 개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으니까 잘 쓰고 있는 토너를 넣어주겠습니다. 어, 하나도 안 촉촉해. 엄청 많이 들어갔거든요. 요즘 마스크팩들이 너무 잘 나와 있다 보니까 그냥 앰플 몇 방울로는, 몇 방울도 아니야, 좀 많이 넣었거든요. <laughs> 많이, 많이 썼어. 많이 썼는데 지금 이 챌린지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한 사, 오일이면 다 쓸 것 같단 말이에요. 차라리 그냥 화장솜에다가 팩토를 하는 게 나을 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친절한 지수씨입니다. 제가 피부가 진짜 안 좋아지면서 좀 수분 진정에 집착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면서 좀 출산하면은 무조건 써봐야지라고 생각했던 제품이 있는데 바로 닥터자르트 앰플입니다. <laughs> 원래 이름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인텐시브 수딩 리페어 세럼. 일단 닥터자르트 제품이 워낙에 제품력이 좋잖아요. 그래서 뭐 시카페어도 정말 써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한동안 진짜 피부관리 못하고 조금 정신 차렸을 때 챌린지 한번 해보자 해서 한 병 쓰기 했는데, 제가 앰플 처순이 세럼 처순이어가지고 거의 토너, 세럼 또는 앰플 요렇게밖에 안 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일주일 만에 다 쓰게 생긴 거예요. 일주일 만에 이미 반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크림이랑 섞어서 크림팩으로 썼거든요. 근데 어쨌든 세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뚜껑을 돌리니까 이렇게 올라온다. 어, 이런 용기 되게 좋더라고요. 뚜껑 열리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 좋은 것 같아. 진짜 이만큼 남았어, 이만큼. 안에 좀 잘 안 보이는데 저는 시카 세럼이라고 해가지고 좀 수분 진정에만 치우쳐 있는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물론 그것도 맞지만은 전체적인 피부 컨디션에 좋더라고요. 아, 물론 안티에이징이나 주름 해결, <laughs> 잡티 해결 이런 건 아니지만 피부 근본적인 문제 있잖아요. 그거를 해주기에는 굉장히 베이직한 제품이었다. 엄청 watery한 제형은 아니에요. 약간의, 약간의 살짝, 아주 약간 살짝 유분감이 느껴지는 제형이고, 향도 거의 제 기준에선 거의 무향? 발랐을 땐 산뜻. 그리고 저는 세럼 발랐을 때 놀랬던 게 그 전에 저를 만족시켜줬던 아이들이 없었어요. 그걸 더 많이 느꼈던 게 수분팩 챌린지를 했는데 어떤 수분팩을 해도 그 다음날 속건조가 느껴지고, 뭐 다음날도 아니야, 마스크팩 뗐는데도 수분 <laughs> 속건조가 건조함이 느껴지고, 그리고 제가 크림을 쓰기에는 좀 무겁고 세럼은 너무 가벼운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을 쓰니까 그 다음날도 촉촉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속광, 물광, 피부가 쫀득쫀득한 게 느껴졌다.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피부가 건조하거나 푸석하면은 베개 자국이 그렇게 잘 안 없어져요. 근데 속광, 물광 약간의 탄력이 생기면은 베개 자국이 또 잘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썼을 때 만족했었던 제품이었는데 아, 역시 닥터자르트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계속 쓰니까 그 한계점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여기서 더 좋아지진 않는 거야. 물론 제가 육아하느라 잠도 많이 못 자고 많이 스킨케어를 좀 건너뛰고 뭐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확실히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점이 너무 분명하고 조금이라도 관리를 안 하면은 피부가 너무 확 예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늙음으로. 어느 정도 좀 촉촉해지고 탄력이 생기면은 유지됐으면 좋겠잖아요. 내가 피부에 크게 신경을 안 써도. 근데 바로 그냥 푸석푸석해지더라고요.
예, 물론 그거는 제 피부의 문제, 제 홈케어, 생활습관의 <laughs> 문제도 있겠지만 좀 그런 점에선 아쉽지 않았을까. 다른 스킨케어랑 같이 써도 무방합니다. 트러블이 일어나지 않아요. 어, 레이어링 해도 좋습니다. 제가 처벌처벌 바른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상하게도 크림 쓰는 것보다 세럼이나 앰플을 두껍게 바르는 걸 좋아해요. 고효능, 고기능성보다는 좀 순한 앰플을 여러 겹 바르는 걸 좋아하는데 세럼은 모르겠는데 앰플은 여러 겹 바르면은 트러블이 꼭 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 제품 여러 번 레이어링 해도 트러블이 나지 않았다. 확실히 레이어링을 한 세 번 정도 해주니까 촉촉함, 탄력, 뭐 속광, 물광 이런 게 오래 지속되긴 했습니다. 살짝 아쉬운 게 있다면은 전체적인 피부 컨디션은 좋으나 안티에이징 기능이 없고 그리고 가격이 나쁩니다. <laughs> 가격이 정말 최고의 단점이에요. 물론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조금 싸지거든요. 근데 뭐 올리브영에서 파는 가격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삼십 밀리리터에 사만 칠천 원, 거의 오만 원대 반올림해서 거의 오만 원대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닥터자르트 마스크팩이랑 그 모델링 마스크팩 리뷰를 한번 했었잖아요. 아, 내가 돈만 많으면 이거 맨날 맨날 쓰고 싶다란 말을 했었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정말 제가 빨리 돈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쉽지 않게 쓰고 싶어요. 정말 뭐 육십이면 그럼 십만 원대고 백이면은 뭐 십이만 원대인가? <laughs> 물론 조금 더 용량이 많아질수록 싸지겠지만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닌가. 그리고 마무리감이 산뜻해서 계속 계속 레이어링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다른 세럼이나 다른 앰플보다 더 빨리 썼던 것 같아요. 어쨌든 비싸지만 추천! 그리고 크림도 있잖아요. 크림도 soothing 크림인데 딱 이렇게 발랐을 때는 좀 꾸덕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무리감이 산뜻하더라고요. 아, 이거는 향이 좀 많이 나. 제가 수부지 피부잖아요. 어, 알아보니까 이 제품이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근데 제 피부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최근에 발랐던 크림들 중에서는 또 만족감이 높았던 크림이에요. 네, 여기까지 친절한 지수씨의 닥터자르트 한 병 <laughs> 써본 후기를 어, 공유를 한번 해드렸는데요. 제가 느끼기에는 모든 피부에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지성, 건성, 뭐 복합성, 뭐 수부지 피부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마 건성이신 분들은 살짝 아쉬울 수도 있어요. 영양크림을 이제 발라주면은 그 부족한 부분이 충분히 채워질 것 같고, 지성이신 분들은 만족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다만 진짜 가격이 <laughs> 아니, 너무 비싸 진짜. 너무 좋은데 예전부터 느꼈던 건데 좋은데 정말 비싸요. 네, 여기까지 친절한 지수씨의 후기였고, 저는 다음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